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제 벌써 11월이 되었습니다. 모두들 똑같을 것입니다. 지난 1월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11월이 되고 이제 성탄절이 있는 12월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11월 2일, 11월 첫째 주일 하나님의 말씀은 평생을 주님 뜻대로 사는 방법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평생을 주님 뜻대로 사는 방법. 본문 말씀은 이사야 29장 13절 말씀입니다. 이 본문 말씀은 제가 말씀을 대언하는 가운데 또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또 주의를 주셔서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우리 교회가 예배드리면서 늘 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 항상 결단과 다짐, 각오. 특별히 이렇게 하겠습니다. 평생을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으로 따라해 보세요. 평생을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우리가 평생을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매일 매 순간 고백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매일 그리고 매 순간 마음에 깊이 생각해서 결단과 다짐의 고백을 하지 않고 생활하다 보면, 다른 말로는 이렇습니다. 좀 정신 차리지 못하고 그냥 바쁘게 살다 보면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렇게 귀중하고 귀중한 신앙생활, 곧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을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뜻대로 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은 얼마나 귀중하고 복됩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는 생활입니다. 그리고 그 섬기는 생활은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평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을 매일이나 혹은 매순간 하지 않으면 여러분, 시간은 훌쩍 지나가 버리고 세월은 빠릅니다.
돌아보면 12월이고요. 돌아보면 여러분 10년, 20년 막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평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평생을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뜻대로 신앙생활 할 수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이사야 29장 13절은 어떤 말씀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인 그 남쪽 유다 나라를 책망하신 내용입니다. 책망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유다 백성들이 신앙생활을 하기는 해요. 그리고 절기도 지켜요. 예배도 드려요. 그런데 생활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뜻대로 했던 거예요. 그게 이제 죄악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인 이사야 29장 13절 말씀 화면에 나와 있어요. 같이 합독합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하나님을 섬겨요. 예배도 드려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안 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람의 가르침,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지식, 자기들의 경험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여러분, 그런데 또 다른 성경에도 이 이사야 29장 13절처럼 똑같이 너희들 생각대로, 이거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에요. 너희들 생각대로 신앙생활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들을 도무지 모르겠다고 한다는 유명한 말씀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자기들 뜻대로. 여러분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잘 아시죠? 마태복음에 보면은 5장, 6장, 7장이 있습니다. 이 5장, 6장, 7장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에서 이제 바닷가 얕은 언덕, 조그만 산이라 그래요. 그곳에 올라서 그때 모인 모든 무리들에게 하신 말씀, 아주 귀중한 말씀, 5장, 6장, 7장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너무 귀중하기 때문에 아시죠? 산상수훈이라고 해요. 또 산상보훈이라고도 합니다. 그 산상수훈 중에 마태복음 7장 20절에서 23절을 보면 역시 이사야 29장 13절 말씀처럼 너희들이 신앙생활을 하기는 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예배 드려요. 절기 지켜요. 교회 와요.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왜? 자기 생각, 자기 뜻, 자기 경험으로 하는 거예요. 자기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 7장 20절로 23절에는 그렇게 신앙생활한 사람들의 미래, 결과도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마태복음 7장 20절로 23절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들의 행적 보면 다 안다는 거예요. 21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그들도 주여 주여는 해요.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심판주이신 예수님이죠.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저희들도 신앙생활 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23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할 것이다. 주님, 저희들도 신앙생활 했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대언하는 거예요. 그리고 강조하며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말씀을 제가 드리냐면요. 우주와 만물, 사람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나님이 가르쳐준 방식으로 해야지 자기 생각, 자기 방식, 자기 경험, 들은 풍어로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 이제 말씀드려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을 할 때 자기 생각, 자기 방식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이 가르쳐준 방식으로 평생을 하나님 뜻대로 옳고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느냐, 이것입니다, 여러분. 답은 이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기록된 성경을 읽고 듣고 배워서 이해하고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방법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든지 무슨 일이든지 무슨 일에서든지 매일 연습해야 하고 매일 반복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피아노의 유명한 일화가 있지요, 여러분. 폴란드의 유명한 음악가 파데레프스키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내가 만일 하루 피아노를 치지 않으면 손이 뻣뻣해지는 것을 나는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모르겠죠. 자기는 안다. 하루 연습을 안 하면.
두 번째, 그러나 만약 이틀 동안 치지 않는다면 가족들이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요, 사흘 동안 연습하지 않는다면 내 친구들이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일주일간 피아노를 치지 않아 연습하지 않는다면 일반 청중들도 알아차릴 것이다. 유명한 예화죠. 여러분, 피아노 연주자들 얼마나 많이 그간에 연습했습니까? 또 충분히 아는 곡입니다. 그렇지만은 매일 연습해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 연습하지 않으면 무엇인가 표가 나는 거예요. 자기도 알고 가족도 알고 친구도 알고 나중에는 일반 청중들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골프 하시는 분들 좀 있죠? 골프를 하는 분들이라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뛰어난 프로, 즉 뛰어난 골프 선수도 매일 연습해야 한다. 우리가 보기에는 연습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매일 연습한다. 그러므로 여러분, 매일 항상 반복 연습이 하는 것이 그러면 피아노와 골프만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너무 잘 알죠. 모든 것들이 그래요. 뭐 축구. 여러분, 제 손녀가 어린이 축구 선수인 거 아시죠? 알아야 됩니다. <laughs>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매일 합니다. 내가 한 번은 피가 억수같이 쏟아졌는데 얘기했어요. 야, 오늘 또 연습해야 하니까. 아, 그러면 뭐 전쟁은 비 오는데 안 합니까? <laughs> 여러분, 축구, 야구, 탁구, 배구 모든 체육 종목이 매일매일 똑같은 연습해야 돼요. 언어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른 나라 언어 습득하다가 어느 날부터 조금씩 매일 하지 않으면 잊어버려요, 여러분. 운전도 그렇습니다. 운전 잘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한동안 어디 외국에 갔다 온다거나 하지 않다가 운전대 잡으면 처음엔 어설프다는 거예요, 여러분. 항공기 조종사들도 그렇습니다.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뜨고 내리고 하늘에서 채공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베테랑 조종사람 누구냐, 무엇으로 판단하느냐, 그가 하늘에서 얼마나 떠 있었느냐, 몇 시간을 떠 있었느냐, 몇 시간을 조종하고 있었느냐. 그래서 뭐 2000시간, 8000시간, 뭐 3만 시간. 그래야 아, 베테랑이구나. 계속 조종대를 잡고 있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티웨이 항공의 항공 조종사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숙달된 조종을 위해서, 안전한 조종을 위해서 조종사는 의무적으로 한 주간에 3회 이상 하늘로 떠야 된다는 거예요. 3회 이상 국제선 한 번씩 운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어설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무엇이든지 무슨 일이든지 매일 연습해야 하고 매일 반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신앙생활에 관한 유명한 예화를 소개합니다. 신앙생활을 옳고 바르게 하려면 여러분 매일 성경 66권을 꾸준하게 스스로 읽고 모르면 인정된 지도자에게 배워야 하며 또 매일 정한 시간에 기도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신앙생활에서도 여러분 다른 모든 것과 같아요. 신앙생활도 잘하는 비결이 평생 주님의 뜻대로 사는 비결이 매일 성경 66권 꾸준하게 읽어야 하고 매일 정한 시간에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일 성경 읽지 않으면 자기도 알아. 그리고 매일 기도하지 않으면 다 알아요. 마귀도 알아요. 저 사람 성경 안 읽고 기도 안 하고 있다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두 가지를 작은 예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제목 나와요. 같이 읽어요. 평생을 주님 뜻대로 살려면 매일 스스로 성경을 읽고 또 인정된 지도자에게 성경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읽기를 어느 때는 읽고 어느 때는 안 읽고 그러면 안 읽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결국 성경 읽지 않는 사람이에요. 정해진 날에 정해진 시간을 가지고 정해진 분량을 가지고 읽어야지 성경 읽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진짜 1월달 성경 읽고 12월달께 안 읽고요. 일주일에 월 읽으면 화수목금토 안 읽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성경은 정해서 하는 거예요. 정한 날, 정한 시간, 정한 분량을 읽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꼭 아셔야 됩니다. 신앙인들이 매일 성경을 규정해서 규칙적으로 읽지 않으면 바빠서 정말 일이 많아서 평생 읽거나 배우지 못합니다. 그 결과는 평생을 이 하나님의 뜻인 성경을 모르고 신앙생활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제 다음에 나오는 장면인데 이사야 29장 7절로 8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곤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에 환상같이 되리니 주린 자가 꿈에 먹었을지라도 깨면 그 속은 여전히 비고 목마른 자가 꿈에 마셨을지라도 깨면 곤비하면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그와 같으리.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늘 본문이 이사야서 29장도 다 동일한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 한번 해석해 보세요. 화면에 지금 떠 있어요. 이 말씀은 가만히 있어요. 어떤 말씀입니까? 여러분, 성경을 자세하게 읽고 연구하지 않으면 읽고는 지나갈 수 있는 내용은 몰라요. 여러분, 이사야 29장 7절로 8절 자세히 연구하지 않으면 이 해석 평생 모르고 살다가 세상 떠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이사야 29장 7절로 8절이 어떤 내용이냐? 자, 7절입니다. 보면 여러분 화면에 성경 본문 말씀 보세요. 아리엘은 뭐냐, 무슨 말이에요? 아리엘은 번제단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유다 국가를 뜻합니다. 성전에 제일 중요한 번제단이 있잖아요. 그게 아리엘이에요. 그럼 아리엘아 하면 이스라엘아 유다야 하는 내용이에요. 유다를 말합니다. 그리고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이스라엘, 유다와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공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누구냐? 유다를 침공한 앗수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다를 앗수르가 침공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꿈같이 밤에 환상같이 되니. 꿈이에요. 환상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뜻을 말하는 거예요. 앗수르가 유다를 침공했어요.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려고 해요. 진짜 함락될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게 꿈이고 환상이라는 거예요. 함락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꿈이에요. 환상이에요. 왜? 하나님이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 바랍니다. 8절로 해석합니다. 주린 자가 꿈에 먹었을지라도 깨면 그 속은 여전히 비고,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앗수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을 함락할 것 같아요. 함락 못해요. 이 뜻을 이렇게 비유하는 거예요. 배고픈 자가 밤에 잠을 자면서 너무너무 배가 고팠어요. 꿈속에서 엄청나게 먹었어요. 배부릅니까? 꿈 깨고 나면 허전한 거예요, 여러분. 또 있어요. 목마른 자가 꿈에 마셨을지라도 깨면 곤비하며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는, 목이 말랐어요. 잠을 잤어요. 꿈속에서 막 물이 있어요. 엄청나게 마셨어요. 깼어요. 그럼 갈증이 없습니까? 물 안 마신 거예요. 그러므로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그것과 같다. 꿈에 먹은 사람, 꿈에 마신 사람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헛수고로 앗수르는 돌아간다. 자, 여러분, 이러한 말씀들을 우리는 읽으면서 해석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는 매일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이제 문자를 한 장씩 요약해서 보내잖아요. 사실 이 말씀도 지난 10월 31일 날, 금요일 날 보낸 문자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사야서는 그래도 쉽습니다. 요한계시록 가면 어려워요, 여러분. 그런데 요한계시록도 다 해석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신앙인은 성경 66권 어느 한 책을 빼지 말고 꾸준하게 읽고 자세하게 읽고 깊게 읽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평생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알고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시 강조합니다, 여러분. 신앙인이 성경을 배울 때 그렇다고 아무에게나 배우면 성경 해석을 잘못 배울 수 있어요. 이단과 사이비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단과 사이비들도 성경을 들고 읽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잘못 해석하고 바르게 적용하지 않습니다. 옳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려고 할 때 함부로 이단과 사이비가 누군지는 모르잖아요. 함부로 모르는 사람에게 물어보면 안 되고 인정된 자에게 하고. 그리고 여러분, 또 우리가 이단과 사이비들은 성경을 이상하게 해석하지만 또 나름대로 열심히 해요. 우리가 성경을 모르면 오히려 그들에게 할 말을 잊어버리게 되고 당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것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신앙인이 성경을 읽거나 배우지 않으면 평생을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자기 생각으로 신앙생활하고 자기 경험으로 신앙생활하고 어디서 들은 풍월로 누가 그랬대. 그거 가지고 신앙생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평생 신앙생활을 하지만 사실상 잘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상 잘못하는 거예요. 이사야 29장 13절 말씀처럼, 마태복음 7장 20절로 23절 말씀처럼 주여 주여 했어요. 예배 드렸어요. 그런데 잘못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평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신구약 성경 66권 읽고 듣고 배워야 돼요. 매일 매일. 할렐루야. 자, 두 번째로 화면에 나와 있어요. 같이 읽어요. 평생을 주님 뜻대로 살려면 매일 정한 시간에 하나님과 교통하는 시간, 곧 기도하는 시간을 습관으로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하나님과 교통인 줄 아시죠? 뭐 기도는 주시옵소서 이것만이 아닌 줄 아시죠? 기도하려고 머리를 숙이고 탁 눈을 감으면 주시옵소서 기도도 나오지만 하나님과 막 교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고 제가 하나님께 질문하고 서로 그냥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시간이 없으면 절대 영적 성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어느 때는 기도하고 어느 때는 하지 않고 그 사람 평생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아시죠? 꾸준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화면에 성경 말씀들이 나오는데 초대교회 교인들은 어떻게 했느냐, 어떻게 기도 생활을 했느냐, 시간을 정해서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3장 1절로 2절을 같이 합독합니다. 제9시 기도 시간. 이렇게 성전이 이미 되어 있어요. 9시는 오늘날로 말하면 오후 3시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아름다운 문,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 어디서 만났죠? 성전문에 만났죠. 근데 몇 시에? 9시 기도 시간에.
사도행전 10장 1절 이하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어떻게 했죠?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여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다. 그런데 기도 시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3절 하루는 제9시쯤 되옵니다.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사자 천사를 만난 거죠. 그래서 뭐라고 했죠? 너는 베드로를 가서 청하라. 그런데 놀랍게도 사도행전 10장 9절 이하에는 베드로도 기도하다가 또 천사의 음성을 들어요. 9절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때 베드로를 만나러 갔죠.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 지금 시간 12시. 그러니까 그들은 우리가 문헌에 보면 아침 6시, 이제 1시, 우리나라만 아침 6시 이제 일어나는 시간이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9시면 그들은 제3시, 이제 우리나라 12시면 그들의 제6시, 우리나라 오후 3시면 그들은 제9시입니다. 이 시간별로 이제 1시, 3시, 6시, 9시에 쭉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는 제6시, 오늘날 우리는 12시 기도했어요. 10절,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며 사람들이 준비할 때 황홀한 중에, 이제 밑에서는 준비하고 이제 베드로는 위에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갖고 네 개를 메어 땅에 들이었더라면 천사가 이것을 먹으라 먹으라 하잖아요. 고넬료도 베드로도 기도 시간에 천사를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 바랍니다. 이제 말씀의 묵상과 적용 권면입니다. 오늘 말씀의 묵상은 오늘 본문 성경을 읽음으로 하겠습니다. 이사야 29장 13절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 사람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겨요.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의 뜻, 사람의 경험, 사람의 풍활, 그 사람의 취향. 여러분, 신앙생활은 자기 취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경험으로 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 말씀 읽고 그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까 우리 성경 말씀 다 우리 읽었죠? 아니요. 주님 왜 저를 모르신다고 합니까? 내가 너를 모른다. 너는 네 식으로 신앙생활했다. 바르지 못했다. 옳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말씀 잘 여러분 유념하시면서 오늘 제목도 기억하셔야 돼요. 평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신앙생활하는 방법입니다. 자, 적용을 합니다. 적용은 여러분 같이 읽으면서 적용합시다. 시작. 평생을 주님 뜻대로 살려면 매일 스스로 성경을 읽고 또 인정된 지도자에게 성경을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 읽으면 모를 수밖에 없잖아요. 어떤 경우에는. 그러므로 질문해서 아니면 지도자에게, 인정된 지도자에게 물어봐서 알고 넘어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평생 하나님의 뜻 모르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 시작. 평생을 주님 뜻대로 살려면 매일 정한 시간에 하나님과 교통하는 시간, 곧 기도하는 시간을 습관으로 가져가. 이 습관으로 갖는다는 건 뭐냐? 매일 하라는 거예요, 매일. 할렐루야. 매일, 매일, 매일. 자, 적용해 보시죠. 여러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매일 성경을 읽고 있고, 배우고 있고, 연구하고 있고, 깊이 있게 해석합니까? 그리고 정한 시간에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적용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정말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소원이 있습니다. 정말 말씀 읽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간 성도의 생활 고백서도 송구 영심 예배 때 제작해서 나눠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야지 신앙 성장하고, 그래야지 신앙의 열매가 맺고, 그래, 아, 내가 정말 신앙생활 잘하고 있고 내 인생이 황홀하구나, 이런 감동, 성령 충만할 수 있어요. 믿으시면 아멘. 자, 권면입니다. 권면은 제가 여러분께 드립니다. 들으세요. 평생을 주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평생 옳고 바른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매일 성경 읽고 매일 기도하시기를 권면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은총을 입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기쁩니다. 여러분과 같이 예배를 드리게 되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몰라요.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꼭 오늘 말씀에 묵상하시고 적용하시고 권면을 받으셔서 정말 평생 후회하지 않는, 정말 매일매일 감사하고 감동이 있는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머리를 숙이시 바랍니다.